택배가 와서 열어볼게요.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짠! 재민이 그립톡을 시켜봤습니다. 하트시티 드림 그립톡이에요. 시기님, 제가 시기님 그림 좋아하는데 시기님이 그립톡을 또 너무 예쁘게 내셨더라고요. 이거는 칠드림 띠부실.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게 이렇게 주셨고 요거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 야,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스티커까지 주셨고 요거는 그립톡이에요. 열어볼게요. 재민이 걸로 시켰습니다. 저는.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죠? 제가 원래 요 그립톡을 쓰고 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laughs> 너무 커가지고 요걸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였습니다. 새로운 그립톡 완! 예사에서 택배가 와가지고 열어볼게요. ISTJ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전 졸업한 줄 알았는데 굿즈가 남아있더라고요. MD가 끝나지 않았더라고요. <laughs> MD 산 게 이제 인터넷 배송으로 이제 도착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1차 MD가 도착을 했어요. 하나씩 열어볼게요. 제가 산 거는 일단 아크릴 키링 재민 제노 샀습니다. 이렇게 포카도 있고요. 그리고 랜덤 tracker 4장 4장 이렇게 샀고요. A 버전, B 버전 4장 4장씩 샀고 제노 에코백을 샀고요. 이거는 반팔티. 아, 안경 제노 드디어 우리 집에 왔네.
하자 없이 잘 왔고요. 안경 제노. 근데 에코백 생각보다 재질 좋은데요? 색깔만 이러지 제가 좋아하는 에코백 재질이에요. 아, 색깔만 좀 덜 그랬으면 좀 들고 다녔을 법한데, 안에도 이렇게 NCT 드림이라고 써져 있고, 이건 제가 나중에 드림쇼 갈 때 아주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이제 반팔티. 솔직히 반팔티는 많이 입을 것 같아요. 재민이. 예쁘다. 재민이 반팔티 포카가 왔고요. 사이즈는 풀이었는데 와, 진짜 크네요. 색깔도 마음에 들고 요거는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반팔티 아주 마음에 듭니다. 다음! 키링 열어볼게요. 브메 제노 너무 예쁘다. 아, 어떡해, 순둥이. 어떻게 이게 같은 사람이야? 한껏 끼부린 거고 한껏 순둥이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포카부터 볼게요. 재민이 거는 교복 버전입니다. 아, 이뻐라. 아, 이뻐. 이렇게 아크릴 키링이 왔습니다. 이제 대망의 트랙 해볼게요. 일단 비닐부터 다 까줄게요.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흰색부터. 헉, 뭐야? 제노가 벌써? 헉, 제노 세트! 대박! 뭐야? 이렇게 제노 세트가 나온다고요? 이렇게 까야겠네. 또 마크! 둘, 셋. 헉, 제노!
하나, 둘, 셋. 재민이. 둘, 셋. 제노. 오. 오. 아, tracker만 사면 이렇게 중복이. 셋. 런진이. 아, 설마 제노겠니? 오, 제노. 좋아요. 제노니까 좋아. 둘, 셋. 해찬이. 오, 천러. 오, 러러 나왔다. 이 착 너무 귀여워요. 오, 재민이. 컴프는 다 모았고, 재민이. 오, 런진이! 런진이! 대박. 지성이. 하나, 둘, 셋. 런진이! 둘, 셋. 오, 재민이! 지성이! 대박! 아, 그래도 이거 블랙 버전은 좀 골고루 나왔는데 여기가 제노가 저한테 너무 잘 왔네요. 그래도 나름 선방했다. 택배가 하나 더 왔어요. <laughs> 이티제 아마 이것도 MD일 것 같은데 열어볼게요. 이티제 모자. 너무 예쁜데요? 생각보다 진짜 예쁜데? 조금 모양은 잡아줘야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예뻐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이거는 천러 아크릴 키링. 아, 귀여워. 귀여워. 구매착 천러가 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뽀동뽀동해. 이렇게 구매착 천러가 왔고, 제가 또 좋아하는 요 스미니착 아크릴 키링. 그리고 요거는 엽서입니다. 엽서 세트.
와, 미쳤다. 이거 랜덤이잖아요, 여러분. 와, 와, 미쳤다. 이래도 되나? 나 이래도 되나? 재민이가 나왔어요. 아, 진짜 미쳤다. 재민이 폴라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 스민이 착으로 해가지고 엽서가 이렇게 한 장씩 들어있어요. 남진이, 제노, 해찬이, 아, 해찬이 이 스모크, 아니 스모키. 하, 너무 예쁘죠? 큐, 재민이. 아, 천러. 아, 지성이. 아, 이거는 진짜. 아, 이 엽서는 정말 안 살 수 없었다. 사길 정말 잘했다. 여기에 재민이까지 나와주다니 정말로 이거는 하, 이거는 이거 마지막 천러 A3 포스터가 왔습니다. 제가 이번 ISTJ 천러 착들 중에 스민이 착을 제일 좋아해요. 스민이 포카가 제일 예쁘고 너무 예뻐요. 이 메이크업이랑 이 옷이랑 헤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대로 좀 보관을 해둘게요. 왜냐면 제가 A3 그 바인더가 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이대로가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 이 홀카도 너무 예뻐요. 홀카도 너무 예뻐. 그쵸? 너무 예쁘다. 이렇게 2차, 네, 1차 MD 끝! 예스24에서 택배가 와서 열어볼게요. 멤버들의 그림, 각자 상징 동물이 이렇게 재민이가 왔습니다. 요 포카를 보고 안 살 수 없었어요. 이건 가져야만 해. <laughs> 너무 귀엽게 잘 나왔죠? 시즈니 7주년이라니 아직 멀었네. 70주년까지 가보자고. 가보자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이거는 아, 이게 이렇게 오는구나. 어머머. 이렇게 하나씩 띄워서 보는 건가 봐요.
이 가격에 건전지도 안 들어있네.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뭐 설명품도 없고 건전지를 끼워야 되는데 제가 지금 건전지가 없어서 나중에 끼워서 한번 볼게요. <laughs> 그렇대요. <laughs> 끝! 예스24에서 택배가 와서 열어볼게요. 7주년 MD가 왔습니다. 컵 세트. 이거는 제노 버전으로 샀습니다. NCT 드림 7주년 축하해. 근데 이제 시작은 한 가지. <laughs> 너무 귀엽게 이렇게 제노 그림 진짜 잘 그리잖아요. 너무 예쁘게 잘 그린 것 같아요. 이렇게 왔고, 이거는 저희 콩잼이 집으로. 어머, 너무 크다. <laughs> 집이 너무 커요. <laughs> 일단 이렇게 할 예정이고, 포카 왔고요. 요거는 럭키카드 세트. 재민, 제노, 천러 이렇게 샀고요. 천러 거에는 이렇게. 아, 이뻐라. 너무 이쁘죠? 애기같이 너무 귀엽게 잘 나왔고, 결국엔 다 추억이 될까요? 항상 후회 없이 행복을 찾아야 해. 와, 천러는 진짜 명언 제조기예요. 진짜로. 이렇게 천러 세트가 왔고요. 다음은 제노 거. 너무 귀엽죠? 강아지 선풍기 쐬고 있어. 이게 충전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충전기 없으면 너무 불안하고 있으면 너무 좋은, 마치 시즈니처럼 나랑 시즈니에게 충전기였으면. 너무 귀엽고요. 다음은 재민이. 너무 예쁘죠? 후드 재민이. 카메라, 카메라, 재민이 카메라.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좋은 것만 보고 들으면서 이쁜 추억들 쌓기. 토끼랑 고양이 그려졌고, 이거는 야광 스티커 세트 제노랑 재민이 버전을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끝! 드디어 택배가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곰드림. 재민이! 재민이가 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귀여워. 이런 엽서랑 귀여워. 애기들, 애기 드림이들 있는 것까지. <gasps> 너무 좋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엽서가 왔고, 재민이. <laughs> 아, 스티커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뗐고, 이거는 제 오래된 에어팟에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인다. 열어볼게요. 아, 귀여워. 미쳤다. 특전 스티커랑 키링까지 왔고요. 요런 키링이 왔고요. 스티커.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떡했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스티커가 왔고, 아, 귀여워. 귀여워. 어떡할 거야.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죠? 별가사리 재민이가 왔고요. 옷 입혀볼게요. 옷은 이런 윗도리 하나랑 이 토끼가 왔는데 전 토끼를 입혀볼게요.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와, 진짜 예쁘다. 재민이가 왔습니다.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예쁘다. 제가 꼼드림 중에서는 꼼노랑 제노를 하나 더 시켰거든요. 근데 그거는 좀 입금한 시기가 달라가지고 그건 아마 조금 이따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재민이만 먼저 왔습니다. 너무 귀여워. 이렇게 제 인형이 하나 늘었네요. 여기에 아, 이 컵이 의외로 크네요. <laughs> 커서 잘 안 들어가네. 콩잼이랑 같이 입주. 이렇게 입주시켜야겠다. 여기는 콩잼이, 여기는 재민이. 근데 둘 다 머리가 커가지고 잘 안 들어가요. 에? 귀여워. 2차 MD가 왔습니다. 저는 트레카랑 후드 집업만 시켰어요. 그래서 그 폴라를 사은품으로 줬는데 제노가 왔네요. 대박이다. 저는 제노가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제노가 왔고, 그리고 후드티. 후드티는 재민이 버전으로 샀고요. 기모는 아닌데 약간 도톰해서 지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시기에. 재민이가 왔습니다. Let's get down, make me proud 써있고 마크, 런진, 제노, 해찬, 재민, 천러, 지성 이렇게 약간 뜯겨진 이렇게 왔고 Children Power Boost Your Energy 2016 0825. 너무 예쁘고요. 사이즈는 좀 커서 오버핏으로 예쁘게 입을 것 같아요. 5장씩 구매를 했습니다. 비닐 먼저 떼줄게요. 일단 C버전부터 열어볼게요. 헉, 런진이, 해찬이, 천러, 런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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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이, 아, 런쥔이, 지성이, 아, 제노, 마크, 제노, 마크, 제노, 천러, 지성이, 해찬이, 지성이, 재민이, 드디어 나왔다, 재민이. 마지막이에요. 지성이, 재민이! 오, 좋아, 좋아. 트리카는 C버전이 중복이 좀 심했고, D 버전은 그래도 중복은 한두 개는 있었는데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사런진 1제노, 이재민, 해찬, 천러, 마크 이렇게 2차 MD깡 끝! 마크 잡지랑 제노 잡지 시킨 게 와서 열어볼게요. 저는 요 버전으로 시켰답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완전 완전 폴로보이.
그래가지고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왔어요. 이게 뭐야? 저는 시계에 별 관심이 없는데 나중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와, 짱 비싸다. 와, 이거 또
일단 제가 원했던 건 마크의 인터뷰를 보기 위해서니까 마크 인터뷰 샷으로 넘어갈게요. 있다. 바로 여기 있었네. 마크 is dreaming.
약간 세계관을 넣으셨네요. 마크는 아직 꿈을 꾸고 있다. 그 꿈에는 멤버들이 나오고 종종 보통 사람들은 경험할 수 없는 이상한 일들을 벌어진다. 듣고 보니 어쩌면 마크의 꿈은 이미 현실이 되었을지도 모른다.
아, 너무 좋다. 와, 너무 귀엽다. 멋있다. 와, 진짜 잘 어울린다. 셔츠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크는. 작품인가? 뭐지? 예술작품 같은데? 어머. 편집부 절반 5명이 마크의 팬이래요. 멋있다. 이번 인터뷰는 약간 음악에 관한 얘기를 많이 했네요.
결국 제 친구는 모두 NCT의 멤버인 셈이죠. 아, 어머니가 피아노 선생님이시구나. 몰랐네. 그래서 음악적 재능이 있나봐요, 마크한테.
아, 이쁘다.
아, 예쁘다. 마크야. 마크는 글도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이쁘다, 이 착장. 저 모델이냐고. 너무 귀엽잖아.
저는 이거랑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 약간 소년미와 남성미를 둘 다 느낄 수 있는. 그야 칭찬해. 인간 폴로. 이렇게 마크 잡지까지 봤습니다. 제노 화보 볼게요. 제가 이게 없는 줄 알고 찾아봤는데 이렇게 안에 쏙 껴있더라고요. 그래서 몰랐어요. 일단 잡지부터. 와, 미쳤네. 미쳤네. 첫 장부터 미쳤네. 와, 진짜 나라 세워야겠다, 제노야. <laughs> 오, 예. 아, 이렇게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아, 예뻐라. 기특강지. 언제 커서 이렇게 바자 화보도 찍고. 너무 예뻐. 너무 예쁘죠? 와, 얼굴이 진짜 다 했다. 뭐 기럭지랑 몸매 이런 거는 하도 말, 아, 얼굴이 다 했다. 제노 얼굴이 나라를 구한다. 와, From blue to black. 와, 제노 저는 이 턱선이 너무 좋아요. 남자다운 이 턱선. 와, 이 페이지 미쳤다. 와, 진짜 잘 어울려, 페라가모랑. 바지 핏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와, 와, 제가 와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정말 와밖에 안 나와요. <laughs> 저 와밖에 안 나와. 와, 아, 마지막까지. 아, 너무 좋다. 제노는 인터뷰 컷이 없나봐요. 아쉽다. 다른 커버로 온 겁니다. 저는 이 두 버전 중에 이 버전을 더 좋아해요. 뭔가 지켜주고 싶달까? <laughs> 귀여워. 아, 귀엽다고 하면 안 되는데. 멋있어. 근데 귀여워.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안에 내용 똑같고요. 다음번엔 인터뷰 컷도 넣어주시겠어요? 제발요. 우리 제노 인터뷰도 잘하는데. 이렇게 해서 오늘의 드림이들 마크제노 잡지가 이렇게 왔어요. 멋지다. 우리 딸 멋지다.